이제 지령이 이제 전광훈 목사님을 이제 타겟으로 삼고 있고, 또한 악한 마귀 사탄은 전광훈 목사님을 또 없애려는 것이 이들의 목적인 것입니다. 전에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영안을 열어서 보여주시는데요. 이게 모여서 이제 모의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지금 더불어 이제 공산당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전광훈 목사님을 죽이는 그런 모임 이제 단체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조직이 좀 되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더불어 이제 민주당은 공산당이며 포섭된 간첩들이 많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아는 이제
깨어라 성도야,
회개의 창을 열고 주 앞에 두 손에 대자
깨어라 성도야,
부흥을 갈망하며, 부흥을 갈망하며 성령의 능력을 구하자. 운명을 바꾸고 열방을 살리는 길 갈멜산 제단의
엘리야처럼
어둠의 세계에 맞서자.
깨어라 성도야,
복음의 나팔 불며
복음의 나팔
주 영광 크게
외치자.
깨어라 성도여,
깨어라 성도야,
부흥의 파도 친다.
부흥의 파도 친다.
믿음의 돛을 높이 올리자.
그것만이 미장의 운명을 바꾸고 열방을 살리는
열방 갈멜산
갈멜산
엘리야처럼 어둠의 세계에 맞서자.
아멘. 네, 이렇게 11살 우리 그레이스 교회에서 찬양 선교사인데요. 이렇게 김하은이 찬양을 하나님 앞에 올려드렸습니다. 우리는 깨어나야 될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한국교회가 깨어나고 목회자들이 다 깨어나야 될 줄로 여러분 믿으시기 바랍니다. 주님께서 주시는 말씀이 이제 있어서요. 감동이 되어서 함께 믿음을 선포하며 나눕니다. 먼저는 그 주는 평화라는 찬양이 있어요. 주는 평화 막힌 담을 모두 허셨네, 이런 찬양이 있습니다. 그 찬양을 이제 주시면서요. 하나님께서는 지금 우리 열방생명샘 교회에 주님께서 세우셨고 이렇게 한 사람 한 사람을 이제 또 성도로 이렇게 부르시고 계시는 부분이 있습니다. 사람이 마음으로 계획할지라도 그 걸음을 인도하시는 분은 여호와 하나님이시고요. 한 사람 한 사람을 세우시고 이제 부르셨다고 말씀하시며 부르신 가운데 우리는 날마다 나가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너희들은 똘똘 뭉쳐야 되고 연합해야 될 것이노라. 이 나라 이민족이 살려면 연합이 필요하고 하나가 되어야 될 것이고 사공이 너무나 많으면 안 된다고 말씀하시면서요. 내가 사랑하는 아들 전광훈 목사님을 이제 아주 오래전부터 택했고 세웠노라. 내가 택한 아들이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아들을 통해 일할 것이고 계속적으로 일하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내가 그 아들에게 영적 권위를 주었노라. 전에도 보여주시는 이제 그런 환상이 있었는데요. 지금 현재도 그렇고요. 이제 북으로부터 이제 지령이 이제 전광훈 목사님을 이제 타겟으로 삼고 있고 또한 악한 마귀 사탄은 전광훈 목사님을 또 없애려는 것이 이들의 목적인 것입니다. 전에도 말씀하셨던 것처럼 이제 영안을 열어서 보여주시는데요. 이게 모여서 이제 모의하는 모습이 보입니다. 지금 더불어 이제 공산당이라고 얘기할 수 있는데요. 전광훈 목사님을 죽이는 그런 모임 이제 단체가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그런 조직이 좀 되어져 있는 것 같습니다. 더불어 이제 민주당은 공산당이며 포섭된 간첩들이 많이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제가 아는 이제 작가 언니가 있는데요. 이제 며칠 전에 이제 통화를 하는데 너무나도 우리나라에 이제 포섭된 간첩들이 너무 많은 것입니다. 전광훈 목사님 가까이에도 그런 간첩들이 있고요.
그들이 모여서 이제 모의하는 목적은 전광훈 목사님을 이제 없애려고 하는 그런 음모를 꾸미는 모습이 보이는 것입니다. 더 악하노라. 세상은 점점 악하며 너희들은 영적으로 더욱 깨어 있어야 되고 기도와 말씀으로 영적으로 깨어 있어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더욱 정신갑주를 취해야 되고 너희들의 싸움은 혈과 육의 싸움이 아니고 악한 마귀와의 영적 전쟁이다라고 말씀하십니다. 이제 보이는 환상에서 이제 어둠이 이제 아주 새까맣게 이제 밀려오는 모습이 보이고요. 꿈에서 이제 보여주시는 부분이 있었는데요. 어두움이 이제 하늘을 이제 뒤덮으면서 제가 어디론가 이제 방파제 같은 데 걸어가고 있는데 이제 제가 들어보는데요. 아주 무섭게 불바다처럼 몰려오는 것이 막 보이는 것입니다. 그래서 제가 너무 순간 무섭기도 하고 제가 막 뛰어가는 그런 꿈을 꿨는데요. 그 의미는 이 나라 자유대한민국이 빨갛게 물들고 있다는 것을 표징으로 이렇게 보여주신 것입니다. 너희들은 철저히 회개해야 될 것이고 이 나라를 살리고 싶으면 한국교회가 목회자들이 깨어나야 될 것이고 회개해야 될 것이노라. 그러면서 이제 광화문 이번 광장이 보이면서요. 이제 태극기 들고 있는 모습도 보이고 또한 민노총 그 빨갱이들이 막 이렇게 빨갛게 이제 보이는 거예요. 윤석열 대통령을 이렇게 막 끌어내리는 모습도 보입니다. 너희들이 철저히 기도해야 될 것이노라. 주님은 주님의 뜻대로 일하시고요. 자유대한민국은 누구의 나라냐고 묻고 있습니다. <clears throat> 하나님의 나라, 하나님의 것이랍니다. 하나님의 나라가 도래되고 하나님의 나라가 통치되며 아직도 깨어나지 않는 자들이 많고 너무나도 어리석다고 말씀하시면서요. 소경된 자가 이제 많다고 말씀하십니다. 깨어나지 않는 것은 깨어나지 않는 목회자들은 소경된 자며 영안으로 이제 보여주는데요. 전에부터 보여줬던 이제 표정이 까만 안대를 이제 쓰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 거예요. 깨어나지 않고 잠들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 것입니다. 전광훈 목사님 통해서 양과 염소가 나눠지고요. 참된 목자, 거짓 목사가 이제 나눠지고요. 지금은 마지막 말세이노라 깨어 있어야 되고 사탄 마귀는 우는 사자처럼 삼킬 자를 찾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아버지는 이제 모르는 것이 없고 우리의 일거수일투족을 다 아십니다. 너희들의 어떠한 것보다도 이제 말에 대해서 이제 말씀을 입을 조심하라고 말씀하시는데요. 특별히 열방생명샘교회는 영적인 교회고 내가 거룩하게 세운 교회다라고 말씀하시면서요. 특별히 이제 사탄이 이제 마귀는 이제 부정적인 말로 이제 불평 불만의 말로 분열케 하려고 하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어느 교회도 이제 한국 교회의 어느 교회도 다 마찬가지인 것 같습니다. 담임하고 이제 가까이 계시는 분들이 있죠. 이게 또 우리 교회 같은 경우는 열방생명선 교회는 또 오픈되어 있기 때문에 이렇게 보호해 줘야 되고 어떠한 모습이든 간에 절대로 부정의 말을 하면 안 되고 입술을 말을 조심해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교회를 더욱 세워야 하고 아름답게 세워 나가야 되고 나는 너희들의 마음의 중심을 보고 있다고 말씀하십니다. 감사하여라. 아무리 많은 기도를 하여도 아무리 많은 봉사를 한다 하더라도 기쁨으로 하지 않는다면 주님께서는 받지를 않으시고 작은 것 하나 하더라도 기쁨으로 감사함으로 긍정적인 마음으로 한다면 주님께서 받으신다고 말씀하십니다. 이것은 철저히 훈련이 말의 훈련, 입술의 그런 훈련이 되어야 되고 세워나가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부정적인 말들은 교회를 허무는 것과 같고요. 모일 때 너희들은 서로 더욱더 격려하고 긍정의 말로 서로 세워나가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연합이 필요하고 교회를 더욱더 보호해줘야 하고 또 악한 마귀는 교회를 어떻게 해서든지 이제 허물려고 하는 부분도 있습니다. 감사의 말로 긍정적인 말로 교회를 세워나가야 된다고 말씀하십니다. 좀 아주 며칠 전에 받은 이제 말씀인데 우리가 제주도 요번에 비전 트립으로 이제 힐링 여행을 이제 다녀왔는데요. 그 전에 주신 말씀이었는데 요번 제주도 그 비전 트립 힐링이 여행이 아주 중요하고 그냥 가는 것이 아니고 제주도 그 땅 자체가 그 땅은 또한 악한 영들이 하나님을 모르는 하나님의 그 복음의 불모지고 제주도 땅을 밟으면서 축복하라고 말씀하십니다. 또한 예수님께서 예배하기를 원하며 또한 쉼과 힐링을 얻기도 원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그래서 요번에 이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한다고 말씀하시면서요. 서로 세어가고 연합되고 하나됨을 보게 될 것이다 라고 말씀하셨는데 요번에 <clears throat> 사실은 요번 제주도 일정이 다 비가 잡혔었어요. 근데 간증인데요. 저희가 이제 밖에 이제 나갈 때는 비가 딱 그치는 거예요. 그리고 모든 일정을 마치고 차를 탈 때는 비가 막 쏟아지는 것을 보면서요. 날씨도 아버지께서 주관하셔서 비가 와도 우리는 하나님의 은혜로 모든 것을 은혜롭게 잘 이렇게 할 수 있었습니다. 또한 이번 겨울 수련회가 저희가 잡혀져 있는데요. 1월 6일부터 이제 8일까지 이제 2박 3일 동안 합니다. 이번 겨울 수련회도 너무나도 중요하고 은혜를 사모하고 붙잡는 자의 것이라고 말씀하십니다.
그 어두움의 그 악의 영들은 인구를 줄이며 또한 세계 정부 일루미나티는 계속적으로 악한 계획을 꾸미고 있고 거짓에 그 가짜에 속지 말고 모든 어두운 빛 가운데 다 드러날 수 있도록 기도하랍니다. 아버지께서 이제 <clears throat> 우리들의 기도를 그 천사가 가져다가 우리의 눈물, 기도, 간구하는 모든 것을 천국의 그 항아리에 아주 너무나도 아름답고 이쁜 금 항아리에 이제 붓고 있는 모습이 보이는 것입니다. 우리 각자들에게 천사가 있고요. 영으로 보기를 원한다면 기도하라고 말씀하십니다. 아멘. 아버지께서 이렇게 또 응답해 주셨고요. 계속적으로 주시는 말씀들이 있는데요. 다음에 또 나누기로 합니다. 네, 이렇게 들어주셔서 감사하고 또한 전광훈 목사님 요번에 미국 일정도 너무나도 또 잘 이렇게 하고 오신 것 같습니다. 영육의 강건함을 위해서 기도하고요. 자유마을을 위해서도 우리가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네, 이렇게 들어주셔서 감사하고요. 주님의 이름으로 사랑하고 축복합니다. 감사합니다.